Hello everyone. Welcome to Weather English. I'm Jiyoung and thank you all for joining the show. 안녕하세요. 최지영입니다. Weather English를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난주에는 낚시에 관련한 표현들을 살펴봤었죠. 주말에 낚시도 다녀오시고 또 낚시 다녀온 사람들에게 영어로 표현도 물어보고 하셨나요? 항상 유용하면서도 쉬운 표현들을 정리하니까 늘 평상시에도 사용하면서 익혀두셔야 하는 거 아시죠? 언어는 자꾸 사용해야 내 것으로 쉽게 익혀지니까요. 자, 그럼 오늘도 쉽고 재미있는 영어 신나게 시작해 볼게요. Let's start the show. 남은 달력이 점점 줄어가고 있죠? 이제 10월도 거의 끝나가는데 보람찬 하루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달력을 한 장씩 넘길 때마다 한 해가 가는구나 싶지만 기분이 또 요즘 좀 다른 것 같아요. 낙엽도 쌓이고 왠지 쓸쓸해지기도 하고 또 북미 대륙에서는 10월의 마지막 날은 할로윈이죠. 할로윈에 하는 일에 대해서는 작년 이맘때쯤 했었는데 기억하고 계신가요? 간단하게 두어 가지 정리해 볼게요. 보통 할로윈에 어린아이들은 동네를 돌며 사탕이나 초콜릿을 얻어먹게 되는데요. 이때 이웃집 문을 두드리고 어른이 나오면 하게 되는 말이 혼날래요? 아니면 나한테 뭐 대접할래요? 라는 뜻에서 trick or treat 라고 한댔죠. 당연히 어른들은 미리 준비해둔 treats, sweets, 달콤한 것들을 꺼내주죠. 또 미리미리 준비하는 일로 그날 입을 옷, 분장을 하게 되죠. 그래서 할로윈 costume을 입게 되고 집 앞에 호박을 조각해서 세워놓는 pumpkin carving도 미리 하게 되겠죠. 뭐 이 정도면 할로윈에 관련된 표현들은 대충 정리된 것 같은데요. 미리 집 앞에 만들어 놓은 조각된 호박을 jack-o'-lantern이라고 부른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럼 오늘은 또 어떤 간단한 표현들을 익혀볼까요? 일주일에 한 번씩 혹은 한 달에 두어 번, 또 계절이 바뀔 때마다 크게 마음을 먹고 온 집안을 뒤집어 엎어서 청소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매일 하는 청소와는 달리 신발, 옷장들까지 다 치우게 되는 청소 말인데요. 이렇게 하는 대청소를 뭐라고 영어로 할까요? 청소, 청소하다 clean에서 나온 단어로 cleaning이라고 하면 되고요. 대청소는 앞에 뭔가 붙어야겠죠. 흔히 크고 종합적인 것을 얘기할 때 붙는 단어가 있어요. 종합병원이라고 할 때도 이 단어를 앞에 붙이게 되는데요. 뭔가 알 것 같나요? 그럴 때 붙는 단어 general 이에요. 그러니까 종합병원은 general hospital, 집안 대청소는 general house cleaning이 되는 거죠. 자, 그럼 general house cleaning에 관련된 문장들 좀 만들어 볼게요.
나 바닥 쓸어야 해 부터 시작해보죠. 쓸다 라는 표현은 sweep을 쓰면 되니까 나 바닥 쓸어야 해. I need to sweep the floor. I need to sweep the floor. 그럼 진공청소기로 바닥을 청소할 거야는 어떻게 할까요? 진공청소기로 청소하다는 간단하게 vacuum을 동사로 활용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I'll vacuum the floor. I'll vacuum the floor 라고 아주 간단하게 만드실 수가 있죠. 그럼 또 하나 아주 간단하게 나 벽에 먼지를 털어야 해 라고 말해볼까요? 먼지 떨다도 정말 간단해요. 먼지라는 dust 라는 단어를 먼지 떨다 라는 동사로 그냥 쓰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 벽에 먼지 떨어야 해는 I need to dust the wall. I need to dust the wall. 정말 간단하죠? 자, 그럼 이번에는 계절이 바뀔 때마다 하게 되는 옷장 정리도 해보죠. 옷장은 뭐라고 하는지부터 생각해 볼게요. 일단 벽에 붙여서 이렇게 세워져 있는 큰 옷장이나 집에 원래 방에 이렇게 딸려 있는 옷장은 closet이라고 부르죠. 보통 대부분의 집의 모든 방에는 closet이 딸려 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 작은 방만한 커다란 closet이 붙어 있기도 하죠. 이런 closet은 walk-in closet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당연히 걸어 들어가는 옷장이니까 그렇게 부르죠. 우리말로는 옷방에 가까운 것 같고요. 그리고 closet 이외에 방에 두게 되는 옷장, 서랍장이 있죠. 서랍장은 서랍이 모여 있다고 해서 서랍들이라고 부르면 되는데요. 서랍은 당겨서 연다라고 해서 당기다, draw 동사에서 나온 drawer. 그러니까 서랍장은 drawers 가 되겠네요. 자, 그럼 옷장 정리해야 해 라고 말해볼까요? I need to organize my closet 이라고 하시면 되겠는데요. 마지막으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두꺼운 옷 좀 꺼내놔야겠어 라고 한다면 두꺼운 옷은 말 그대로 추울 때 따뜻해지려고 입는 거죠. 그래서 warm clothes 라고 하시면 되고요. 두꺼운 옷 좀 꺼내놔야겠어는 I need to get the warm clothes out 이라고 하면 간단하게 정리되네요. General House Cleaning에 관련한 표현들을 좀 살펴봤는데 어렵지 않았죠? 영어 표현은 쉽지만 실제로 정리하는 일은 좀 힘들긴 하죠. 주말에 대청소하시면서 영어 표현들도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도 이렇게 머리에 쏙쏙 잘 들어오는 쉽고 또 매우 유용한 영어 표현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the show and see you all next week. Bye!